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김현민 선수, 백동현, 유성호, 최희찬, 최경철, 이애녹 선수까지 이렇게 여섯 명이 먼저 출발을 합니다. 중부대학교 선수들입니다. 정현우, 나웅진, 김준성, 김요한, 오정택, 손찬홍 선수까지 이렇게 여섯 명이 출발합니다. 휘슬과 함께 첫 번째 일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정현우 속공!
아, 네.
김준성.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
네.
네.
오른쪽 우석대학교도 첫 공격 백동현 선수가 뚫어냈습니다.
네.
어, 힘대 힘으로 부딪혀서는 안 되죠.
그렇죠.
와우!
오!
서브 득점! 백동현입니다. 자신있게 강하게 때렸습니다.
첫 세트이기 때문에 아마 초반에 참 좋았습니다.
서브도 좋아요. 그대로 넘어갑니다. 아, 그러나 네트 싸움. 다시 우석대 만들 수 있어요. 언더토스. 스파이크! 블로킹! 셧아웃 당합니다. 손찬홍의 블로킹 득점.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번에도 공격 성공해냅니다. 백동현. 범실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나웅진 공격 통했습니다. 다시 네트 싸움. 언더토스 윤지웅. 자, 유성호 달랬어요.
네.
중부대 모습입니다. 이번에도요 재치있게 최경철의 공격이 성공됩니다.
아. 이렇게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 블로킹 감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네.
그럴, 그러니까 이 벤치에서, 벤치에서 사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럴 때일수록 더 철저하게 손 모양을 이
정현우 세터의 서브였습니다. 리시브 흔들리고요. 직선!
어.
빈 공간 잘 봤어요. 백동현.
네. 지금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우석대 입장에서 이런 모습을 얼마만큼 유지하느냐인데요. 아하. 자, 이번엔 어쩔 수 없이 넘겼던 나웅진이었는데,
그렇죠. 양팀 모두 범실성이죠.
네.
어, 자, 나웅진 선수는 공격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리베로 입장에서는 라인까지 뛰어가야죠.
네. 비교적 많은 관중들이 함께 이 경기를 관람하고 있습니다.
아.
석공 손찬홍. 네, 같이 뜨니까 비슷한 느낌이에요.
<laughs>
아, 또 한 번 블로킹!
아.
이번엔 손찬홍입니다. 또 막았어요.
아.
연속 세 개 블로킹 포인트 충부대학교. 야, 이번에는 이제 중부대학교가 다 잘해서 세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 또 직선이네요.
네.
네.
자, 오버헤드 패스 세트를 끝낼 수 있는 기회.
네.
나웅진 세트 마무리. 자, 그런 에너지를 중, 어, 우석대학교가 계속 보여준다면 더 중부대학교를 괴롭힐 수 있는데요. 중부대학교는 어떻게 또 대응할지 이 세트 시작됐습니다. 언더토스 때려봅니다. 커버하는 선수가 없네요. 유성호의 득점.
잘했어요.
네, 이런 페이스를 계속 유지해줄 필요가 있어요.
<laughs> 네.
블로킹 오정택. 지금 어느 순간부터 중부대 블로킹이 많아졌어요.
네.
자, 리시브 길었고 다이렉트로 밀어넣습니다. 일 대 칠 많이 뒤져있는 우석대학교 이번 공격도 뒤에서 받아냅니다. 속공!
아, 좋아요.
야, 김준성입니다.
아, 첫 번째 정현우 세터 또 김준성 선수의 이 공격을 잡기 위해서 나웅진 선수의 지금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어요. 자, 세 육 번 자리 수비.
네.
공격수한테 바로 가도 되잖아요.
그렇죠.
네.
시간차! 김요한 찬스볼 김요한 스파이크 성공.
최선을 다해서 해주기를 어, 지도자 입장에서는 바랄 수밖에 없겠죠.
야, 그러나 블로킹에 걸리고 맙니다. 김요한 약간 긴데 살려냈습니다. 파이프 공격. 함께 경쟁해야만 또 발전할 수 있죠.
네.
혼자로 될 수 없는 게 배구예요. 이 단 패스 페인트 재치있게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이해녹 세터. 사 대 십칠 우석대학교 이 세트 점수가 너무 작습니다. 거리면 본인들의 기량이 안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어찌됐든 머뭇거림 없이 가야죠. 다이렉트 마무리. 강한 서브 버텨냅니다. 높게 하이볼 그리고 강타. 그렇습니다.
아.
와, 엄청난 서브요. 서브 득점. 온 힘이 실렸던 김민철의 완벽한 서브 에이스. 야, 이렇게 잘 맞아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이번엔 정말 제대로 맞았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세트 포인트 중부대학교. 이번에도 강하게 쫓아가서 이 단. 자, 다시 넘어갑니다. 그러나 이 공이 밖으로 나가면서 이 세트가 끝이 나고 맙니다. 이십오 대 칠.
네.
자, 삼 세트 우석대학교는 더 힘을 내야 되고 그리고 더 완벽해야 되는 중부대학교입니다. 첫 공격 김요한.
네.
오정택의 서브였습니다. 호흡 맞지 않았던 우석대학교 그대로 찬스볼이 넘어옵니다. 정현우 왼쪽 퀵 오픈 해결해내는 삼 단 어렵게 넘겼어요.
네.
중부대학교 다시 한번 찬스볼 왼쪽 다시 빠르게 나웅진 성공해냈습니다.
아.
오정택 서브 one hand 토스 밀어넣기.
정현우 높게. 자, 호, 아, 이게 또 밀어넣기가 되는군요.
<laughs>
김영환 득점.
네.
높게. 그러나 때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나 엔드라인 보고 때립니다. 득점.
확실하게 할 거면 빨리 들어가면 전유석 선수가 그, 아, 직선을 커버를 하는 게 맞거든요.
네.
근데 기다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흠.
네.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니까요. 앞으로 더 기대하게 만듭니다. 야, 손찬웅.
아,
와, 손찬웅이 지금 뭐 좋은 볼은 더 잘 때리지만 약간 맞지 않다는 느낌의 볼도 잘 처리해냅니다.
아.
바운드 된 공 뒤에서 살려냅니다. 정현우 왼쪽 오픈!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전유석 선수의 득점. 차민준의 서브 네트 맞고 넘어갑니다. 터치 아웃. 최경철
네.
서브 벗어납니다. 이렇게 두 팀의 맞대결이 마무리됩니다. 세 번째 세트는 이십오 대 십일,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중부대학교의 가벼운 승리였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경기 운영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